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쌍!
오늘은 말입니다, 복날 중에서도 말복입니다.
말복.
그래서 오늘 준비한 플레이는 말복
네.
삼계탕.
플레이. 저희가 말복에 이렇게 만들어 볼 보양식은 삼계탕입니다.
네.
삼계탕.
보통 삼계탕에는 몇 가지, 한 네다섯 가지 약재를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을 우려내는데 저희는 클래스가 다릅니다.
네.
무려 21가지의 약재.
와.
네.
그래서 21전 대보탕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와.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이 약망에다가
네.
네.
약재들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국물을 끓여요. 우려 나오잖아요.
아, 오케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생닭, 삼생닭.
굉장히 실한 닭이에요. 영계.
닭 세 마리에 이제 은밀한 곳을 열어서요. 수삼, 마늘, 찹쌀 요런 거 넣어가지고 국 끓이는 거죠.
그쵸.
대충 어떤 약재들인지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 21가지 약재 중에서 특이한 것들 한번 살펴보시죠.
네.
네.
오케이.
와, 엄청나게 많은 약재들이 있습니다, 여기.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게 이 천궁이라는 게 이제 보통 삼계탕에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굉장히 강력한 그러한 약재라고 들었습니다.
와.
일단 제가 잠깐 한번 살짝 맛을 볼게요.
와.
일단 그냥 조금만 먹는 거니까 하늘에 있는 궁전의 맛일 것 같습니다.
<laughs>
딱딱하네요. 어우,
왜요?
아우,
왜요?
아우, 향이 완전 미쳤어요. 토할 것 같습니다.
<laughs> 거짓말 아니야 이거?
진짜로. 한번 먹어봐.
저는 그냥 이거 먹어볼게요.
당귀. 네, 그 당나귀가 많이 즐겨 먹던 그런
와.
그니까요.
건데요.
당나귀 주면은 미쳐 날뜁니다 이거.
와. 구미가 좀 당기시나요?
아우, 저 <laughs> 토할 것 같아요 지금.
예. 와, 이거 냄새 봐봐.
와.
와,
당귀.
와.
당귀 냄새 봐봐. 와!
방귀 냄새 날 것 같은데?
<laughs> 당귀 냄새가 거의 방귀 냄새예요.
네.
자, 당귀.
어때요?
먹으니까 별로 맛이 그렇게 안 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늦게 오나 보네.
큰 거 드셔보셔야 돼요.
쫀득하네요, 근데.
처음에 막 아까 뒤에 약간
아우, 쓰다 이거 일단.
뒤에 너무 이상해.
냄새. 어우.
임금님께 당나귀 귀야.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약재가 센데요. 그냥 빠르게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오가모, 헛개, 백복령,
와. 와.
처음 보는 이름도 많고요.
인진,
아우,
어디?
인진. 자, 그리고 상지, 작약,
야. 작약.
와,
황기, 구기자,
황기. 뭘 구겨요?
와,
구기자. 이건 맛있겠다.
아, 이건 달달하겠다.
감귤피. 이제 산사,
산삼 짝퉁이네요.
예.
산사 여러분 이거고요.
<laughs>
예.
이거 칙, 이거 칙이에요, 칙.
칙. 네.
그 칙 냉면 할 때 칙.
이거 당귀는 진짜 개오바고요.
예.
당귀 이건 개오바고요.
방귀 냄새 나는 당귀.
네. 감초.
와, 이 감초 이거 하리보 때 먹어봤던 그
아. 예.
네.
감초.
하리보 타이어 맛.
자, 그 감초 다음에 이거 이 보리, 보리보리쌀.
예, 보리. 예.
무난하고 뭐.
자, 아까 했던 백복령이랑 이제 헛개, 이제 복분자.
예. 네. 야, 이게 또 남자 정력에 또 굉장히 좋죠.
그쵸.
예.
이거 많이 넣어야 돼요.
아, 네.
자, 그리고 그 옆에 숙지황.
요거를 잘 숙지를 하셔야 돼요.
오케이.
<laughs> 이게 제가 아까 봤는데 무슨 뭐 베리 같은 냄새 나요.
숙지황이라는 거를.
건포도 같은 냄새.
아,
이거 근데 완전 검은색, 이거 좀 맛 없을 것 같아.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아신 계피.
지황.
뭐 이거 수정과 만들 때 쓰는
예,
예.
계피.
계피고 결명자.
야, 명자 중에서도 최고라는 결명자.
예.
그쵸.
네.
삽주.
예. 삽 주세요.
아, 네.
예, 삽주세요.
삽됐다.
그리고 이제 계지.
게이지.
이게 이제 국물용이고 닭 안에는 이제 이 마늘이랑 이 수삼.
네.
그 다음에 찹쌀.
네.
그 다음에 요거 있죠? 대추 필수템.
와,
자, 그래서 이게 저희 3대장의 삼계탕 플레이.
네, 21전 대보삼계탕.
예.
오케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21전 대보 삼계탕 바로 갑니다. 자, 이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셰프는 저고요. 저의 보조 김도윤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자, 뭐부터 해야 되나요?
<laughs> 바로 셰프 등극인가요?
<laughs> 한번, 너를 시험에 들게 하려는 거야.
아, 퍼스트 단계는 이걸로 국수를 우려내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21가지 약재를 저희가 물로 씻은 겁니다.
야, 자, 21가지 약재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그쵸.
이거 오늘 먹으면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오늘. 예.
와.
그래서 이제 이 약재들을요, 요 망에 넣어서 이걸 푹 고아서 이제 진국을 만들어 보는 거죠.
네. 아하. 네.
저 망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와우!
와, 예.
이런 걸 개망이라 그럽니다.
<laughs> 자,
자, 탈탈 늡니다.
아, 이렇게 망 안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요거를 이제 끓인다는 거죠?
예.
그쵸, 그쵸.
오, 이 망 안에 들어가고 싶다.
와우, 들어오세요. <laughs>
자, 물을 끓으면 요 망을 이렇게 닫은 다음에,
오!
예, 망이 찢어졌네요.
오, 그럼 망을 이렇게
아,
<laughs> 예, 예.
해서 묶으시죠.
보조가 굉장히 임기응변이 뛰어납니다. 예.
네, 그래서 뽑으셨군요.
망이 찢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요거를 이제 해결하고 있네요.
저 같으면 그냥 대충 묶자고 했을 텐데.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건가요?
카메라도 잘 찍을지 모르겠네.
이게 왜 빠져나오면 안 되는 건가요?
이게 빠져나오면 이제 국물에 이제 침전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 요
아,
아하.
망으로 걸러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오케이.
굉장한 지식을 가지고 계시네요.
예. 자, 이제 물이 끓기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21가지 약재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오, 그대로 여기다 넣는 건가요?
자, 그대로.
와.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우와, 삼계탕 됐다.
이거 한약이다, 한약.
와, 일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제 노란 물이 어느 정도 이제 다 빠질 때까지 좀 끓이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뭔가요?
그 다음 수술을 한번 집도해 보겠습니다.
와우.
아.
자, 요 닭을 잘 보세요.
와우!
오.
이게 셰프예요.
검사시네요, 검사.
네. 와, 닭이 이거
와.
안녕? 제가 말입니다. 300g짜리 영계입니다. 예, 영계.
아, 연기예요?
예, 딱 삼계탕하기 좋은 크기죠.
아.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아랫도리에 <laughs> 구멍이 뚫려 있어요.
예, 예.
수삼, 대추, 마늘 이런 걸 이렇게 쑤셔 넣는 겁니다.
오케이, 한번 해보시죠.
아.
자,
하하.
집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위생장갑이 있어야 되죠.
네. 자, 제가 수술을 한번 집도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닭이 있죠, 닭.
예.
이 환자분이 지금 마취 상태에 들어간 지금 상태입니다.
네.
작은 거부터 넣어서 저희가 재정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대추는 2개씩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대추가 들어있어요.
와, 공간이 넓네요.
그리고 이제 마늘 한 3개씩.
네.
네.
오, 보인다, 이 안에.
3개씩. 그리고 이게 찹쌀.
찹쌀은 제가 또 1시간 정도 불려놨습니다, 셰프님.
아, 요렇게 찹쌀은 불려놔야지 이제 쓸 수가 있어요.
네. 우리 보조가 일을 잘하기 때문에 이거 1시간에 불려놓는 센스를 발휘했어요. 네.
아,
요 숟가락으로 찹쌀을 넣겠습니다.
예.
와,
이야, 한 4스푼 정도 넣읍시다.
얼마나 넣어야 되나요?
와, 오, 실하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넣고 마지막으로 요 수삼, 요걸로 이제 구멍을 살짝 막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 예.
아, 진짜?
아, 마치 관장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그냥 굉장히 수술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네, 보호자분 긴장하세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게 이제 튀어나온 거 좀 막아주겠죠.
오.
요런 다리들이. 요게 이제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요 옆에 지방 있죠, 지방.
예.
여기다 구멍을 살짝 뚫어요, 구멍을.
뚫렸다.
예, 요 구멍에다가 한쪽 다리 있죠, 다리. 다리 여기다 끼우는 겁니다.
구멍 너무 크게 뚫으면 이제 또 빠지겠네요, 이게.
예, 요런 식으로 다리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오.
요렇게.
나머지 한쪽 다리도
나머지 한쪽 다리도 이제 교차로 여기 똑같이 걸어줍니다.
아빠 다리 스타일이네요. 오.
오.
요런 식으로 이제 다리를 교차시켜서 구멍을 막아주는 그런 느낌.
오, 좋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 마리 완성했고 나머지 두 마리도 이렇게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예. 닭은 이제 재료를 다 안에다 넣고 봉합에 얼려둔 상태고요. 국물을 한번 보시죠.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악마의 국물이에요.
와.
이야,
와, 이거 맞아?
이거 무슨 삼계탕이 아니고 이거 무슨 뭐 그냥 한약이에요.
그냥 한약 거의 검은색인데요?
이제 이 국물에 닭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 아니, 셰프님 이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요거 먹으면 3년을 밥을 굶어도 죽질 않아요. 불로장생의 삼계탕.
아, 가시죠.
네. 이거 닭이 뭐 콜라에 넣는 것 같아요. 콜라.
오, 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오, 방귀 끼는데요?
<laughs> 기포 올라와.
자, 마지막.
네, 사이좋게.
오!
오, 리얼 삼계탕이다 이거.
오, 자, 이게 바로 21전 대보 삼계탕.
와. 다?
요걸 끓인 지 약 40분 정도가 경과했습니다.
예.
한번 열어볼까요?
예.
열어보시죠. 와우!
이야!
와우!
와, 이건 그냥 거의 흙탕물에다 닭을 넣어서 끓이는 중이네요.
와, 여기 푹 들어가야 돼요. 익었으면 푹.
오!
오, 오, 푹.
오, 완전 익었네.
오, 익은 것 같아요.
오!
네.
아니, 근데 어떻게 닭도 검해졌어 이거?
네.
닭도 여기 태닝이 됐어요. 자동 태닝.
네.
와.
그래서 닭을 한번 분배를 해볼게요.
오케이.
이야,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야, wow!
오.
<laughs> 얘 다리 풀렸다.
Wow! 오. 어?
아, 일단 넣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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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laughs> 국물 봐봐.
와. 몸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얘네 봐요, 지금 태닝 완료.
와.
와우, 오, 많아.
와, 이거 실화인가 진짜 국물?
목욕탕이다, 목욕탕. 이게 몸에 얼마나 좋을까? 21가지 약재를 넣었는데.
됐다, 야. 한두 빼기 하실래, 얘?
그러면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자, 21전 대보 삼계탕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이게 육즙이 계속 나와. 한번 먹어보자, 국물만.
와!
어우.
와.
와.
오!
완전 삼계탕 맛인데 되게 씁쓸해요, 그쵸?
아니, 근데 맛있어, 뭔가.
쓴맛이 좀 센 삼계탕이네요.
전 막 지금 힘이 솟고 있어요. 이제 소금간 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아, 소금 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맛있어!
맛있지, 은근.
와, 난 진짜 엄청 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자, 여기다 이제 닭을 이제 찍어 먹을 소금. 이 안에 좀 내용물이 좀 이건 나 궁금한데요?
네, 저도요.
와, 나 배 갈랐다. 찹쌀 먹어볼게요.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오.
야, 대박!
닭도 아주 잘 익었네요.
이야, 다리, 다리, 다리.
난 날개.
얘가 다리를 너무 심하게 꼬고 있는데?
우리 예상이랑 너무 다르게 전개되고 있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데?
오히려 더 퀄리티가 있어 보여요. 자, 요 다리를 소금에 싹 찍어서.
기가 막혀.
이거 봐.
와,
자마이카 통다리.
와, 와우.
소금간?
네, 진짜 맛있어요.
와.
아니, 한약재를 그냥 <laughs> 넣어도 이렇게 맛있구나.
이 벅지가 엄청 튼튼해. 이거 봐봐. 이야.
와. 와. 생각보다 진짜 잘 됐네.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한약 맛은 좀 나요. 한약재 맛은 나는데 거부감 들 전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거부감이 들 정도 아니에요.
와, 이거 그냥 진짜 몸보신 데이다 오늘.
야, 이거 수삼.
여기는 사 먹는데 먹으면 안 된다는 사람들도 꽤 있던데요?
저 수삼 먹어볼게요. 아, 써. 어! 어!
이 찹쌀에서도 수산 맛이 나. 써.
엄청 써.
그래?
먹지 마, 먹지 마. 어!
마트 아저씨가 이거 넣으면은 진짜 장난 아니라는데?
엄청 써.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잠 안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드레날린 분비로?
네.
삼계탕이 별거 없네요.
저는 삼계탕이 되게 어려운 음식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재료들을 준비하는 게 조금 번거로운 정도.
명의 허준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 그런 보약인 것 같아요.
명의 허준 선생님께서 10전 대보탕을 굉장히 좋아하셨대요. 근데 이건 21전.
저희 후세에 저희가 더 위대한 약을 만들어내요.
아주 성공적인 플레이입니다. 아, 김치만 있으면 딱인데.
아, 깍두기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깍두기 국물 탁 넣어가지고.
근데 왜 하필 이 똥구멍에다가 이걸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이거 처음 만든 사람 유튜브에 올렸으면 대박 났을 텐데, 그치? 당시에 저희 그 3대장의 선조께서 그 한양시장에서 먹방을 찍으시다가 아, 뭔가 꿀조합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러다가 가락시장 꿀조합 놀이 이걸로 이제 컨텐츠를 만드신 거예요.
<laughs> <laughs> 요즘 날도 더운데 뭔가 이게 원기가 충전되는 느낌이네요. 저 다 먹었어요. 밥도 다 먹고 살도 어느 정도 다 파먹었어요.
저 다 먹었어요. 얘가 앙상하게 뼈만 남았습니다 지금.
요 안에 다 파먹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진짜 잘 먹었다. 넌 계속 먹어. 우리가 끝낼게.
아유.
나 음미할 거야 이거.
<laughs> 이게 심리적인 현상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몸이 뭔가 좋아지는 느낌.
강해지는 기분?
뭔가 눈이 맑아지고 뭔가 힘이 강해지는. 으아! 오늘 이렇게 말복을 맞이해서 말복 플레이.
몸보신 플레이.
우려와는 다르게 굉장히 성공적인 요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해지는 기분까지는 덤으로 이제.
네.
그쵸?
이제 여름이 이제 피크를 향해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약재 같은 걸 사다가 삼계탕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삼대장 플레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우리 국물도 한 사발이 하시죠.
국물이요?
네.
저 국물 좀 더 주세요.
아, 진짜로?
보약처럼 먹어야겠다.
사약인데 이거 거의?
국물 좀 줘보세요, 진짜로. 와,
저랑 짠이나 합시다. 사약을 받들다.
<laughs> 이렇게 먹는다.
<laughs>
마마.
마마.
아,
와! 와, 진짜 한약맛 난다 근데.
이건 심지어 소금 간도 안 됐어.
와.
<laughs>
아, 어렸을 때 먹었던 진짜 한약맛 난다.
이거 힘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네. 힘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네.
오!
어.